짠! 안녕, 석이라이프의 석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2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3일째 제주여행, 오늘은 어디 갈 것인지 고민이 되네요. 일단 오후에는 일단 제주에 있는 온천을 갈 겁니다. 온천에 갈 거고, 일단 오전에는 일단 나중에 확정해서 Let's go 할 거예요. 자, go go! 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일단 뭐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으러 왔는데 맛있을까 모르겠네요. 근데 비가 또 그쳤어요. <laughs> Let's go! 제주 덮밥 전문점입니다. 아, 제주도에 르치라는 덮밥집이 있습니다. 그 맛있는 깔치덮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비비 먹기 전에 깔치를 양념에 딱 찍어 먹어야 제맛이 납니다. 딱 찍어서 와, 찌기네. 살아있네.
굉장히 길게.
난 혼자죠. 비 내리는 오늘 난 혼자죠. 함께했던 그곳 아플 것 같아서 눈물을 참으려 눈을 감죠. 괜찮아지겠죠. 자꾸 이유 모를 눈물이 내 눈에 고여 떨어지지를 않죠. 보이질 않죠. 난 볼 수가 없죠. 근데 왜 자꾸 그녀의 미소만 보이는 걸까요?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녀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꼭 하고 싶은 말. 들리나요? 저 빗물 소리가 들려오죠. 하늘도 울고 있죠. 눈물이 말라서 나 울지 않게 돼도 저 하늘에 내 눈물 빌릴게요. 내 눈 가득 고인 눈물이 내 귀에 흘러 자꾸 고여만 가죠. 들리지 않죠. 들을 수가 없죠. 근데 왜 그녀의 웃음소리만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녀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꼭 하고 싶은 말, 그 말 하루에도 몇 번씩 oh yeah. 가슴에서 외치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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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녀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꼭 하고 싶은 말. 미안해 난 혼자죠. 비 내리는
짠! 여기는 모노클. 모노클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내 여유를 가져보겠습니다. 모노클로 Let's go! 모노클. 여기는 모노클. 모노클에서는 여유로운 커피를 즐기는 곳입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모노클 커피. 지기네. 살아있네. 제주에서는 모노클 커피. 짠! 전방폭포 유적지입니다. 저게 가면 햇살 아래 바다 옆에 폭포가 흘러내리거든요. 폭포에 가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Go go!
야, 너 이거 봤어? 김우빈, 신민아 청주권 봤어?
와우! 정광폭포. 지기네. 살아있네. 짠! 드디어 산방산 탄산 온천에 왔습니다. 자, 제주도에서 이틀 3일째 돌았던 피로를 싹 여기서 풀고 가겠습니다. 안녕. 짠! 깔끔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야, 이게 탄산 온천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에 딱 들어가니까 그 탄산이 몸에 막 보글보글 맺히더라고요. 와, 신기합니다. 완전 탄산 온천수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좀 하얘진 것 같아요. 와우. 피로회복에는 최고입니다. 깔끔하게 좋네. 와, 살아있네. 죽이네.
강추합니다. 탄산 온천. 오, 나오니까 비가 오네요. <laughs> 제주도 날씨는 아무도 몰라요. 자, 안녕. 짠! 여기는 제주에 있는 퍼랭 횟집입니다. 아, 출출한데 오늘 저녁은 방어회로 깔끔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퍼랭 횟집에서 먹은 각종 회와 해산물들 별로예요. 맛이 없어요. 응, 응, 응. 일단 먹었는 것 중에 마지막에 나온 라면이 그나마 제일 맛있었어요. 응, 응, 응. 제주여행 3일차 저녁 식사는 그냥 망쳤어요. 그렇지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감합니다. 안녕.